제가 사실 고백을 하나 하자면 제가 자전거 여행을 하지만 평상시에는 자전거 잘 안 탑니다. 요즘 좀 운동의 필요성을 느껴서 여행 아닐 때도 라이딩을 좀 하자, 마침 또 돈도 벌면 좋겠다 싶어서 요 배민 커넥트를 신청을 해서 오늘 처음으로 출동을 해봅니다. 그럼 준비물을 한번 챙겨볼게요. 펌프 챙길게요. 혹시 모르니까. 셀카봉이랑 삼각대랑 장갑하고 헬멧, 액션 캠 배터리하고 보조 배터리하고 속도계, 핸드폰 필수죠. 배민커넥트 가방을 샀습니다. 배달 왔어요. 이렇게 배지하고 가방하고 해서 만 구천구백 원에 뭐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은박으로. 이거는 이제 혹시 좀 공간이 있으면은 덜그럭거리기 때문에 음식물이 다 쏟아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렇게 멜 수 있게 이쪽에는 이제 제가 항상 사용하는 액션 캠 거치대를 장착을 해놨습니다. 이 옆에 지퍼가 있습니다. 커져요, 커져. 네, 가방이 좀 커집니다. 인천에서는 구월동이 핫하다고 들었거든요. 구월동까지는 여기서 한 칠, 팔 킬로미터 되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 동네 hot place 한번 가보고 인하대 쪽 한번 가던가 아니면 송도신도시 쪽을 가던가. 아, 물병. 물도 챙겨야죠, 물. 오, 뭐야. 벌써 떴어. 집인데 떴어요, 집인데. 일 킬로그램짜리, 일 킬로그램짜리. 이거 받읍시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딘지 알아, 어딘지 알아. 오, 집에서도 콜이 잡히네. 오, 첫 콜 잡았습니다. 지금 모르겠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뭐 잘못 누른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가게 찾았다, 가게 찾았다. 자, 이제 음식을 픽업해서 배달을 갑니다. 거리는 삼백 미터. 와, 이렇게 가까운데도 시켜 먹다니 나로서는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일이죠. 정말 감사합니다. 자, 도착입니다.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요청사항이 있거든요. 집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첫 배달 완료. 두 번째 콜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삼천 원 벌었어요. 콜 안 뜨는데 번화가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한 오 분만 더 기다려보고. 콜이 안 떠요. 이동을 좀 하겠습니다. 송도 신도시에 도착했습니다. 운행 시작 한번 해볼게요. 콜 뜨나 봅시다. 지금 여기는 해양경찰청 앞입니다. 여기 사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트리플 스트릿이나 글로벌 캠퍼스 단지 쪽을 추천을 하던데 지금 트리플 스트리트로 가고 있고 콜은 여전히 없습니다. 아니 뭐 콜이 떠야지. 콜이 안 떠. 아, 콜도 안 뜬데 이거 데카트론이나 구경할까요? 아, 너무 안 뜬다. 안 되겠어. 배민을 켜서 배민 가맹점이 많은 지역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식당 많은데? 이쪽으로 가볼까? 어, 데이터, 아, 데이터 없네? 데이터가 없어. 제가 기본 데이터라서. 아니, 콜 하나 <laughs> 잡고 삼천 원 벌고 지금. 차라리 이렇게 된 김에 데카트론 구경이나 합시다.
아, 이런 데 오면 또 눈 돌아가지. 백팩과 미니벨로의 결합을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 짐이 제가 보통 자전거 여행할 때 이십에서 삼십 킬로그램거든요. 줄여서 이십 킬로그램 이하로. 백팩 사긴 사야 됩니다. 사긴 사야 되는데 오늘은 아니야. Not today. 이럴 줄 알았어. 산다니까 오면 토시하고 모자 샀습니다. 모자. 토시도 회색으로 맞출까? 오케이, 깔맞춤.
만 천이백 원입니다. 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뭐 일하러 나온 건지 <laughs> 쇼핑하러 나온 건지 친구집 여기서 가까워요. 아까 잠깐 통화했거든요. 뭐 어차피 온 김에 친구 집에 놀러 가겠습니다. 예. 삼천 원 벌고 만 천 원 쓰고 왔어.
오빠, 저 광고 붙은 거 다 봐요. 처음부터 끝까지 넘기기 안 하고.
좋아, 아주 좋아.
저도 친구라면 그래야지.
<laughs> 삼십 초, 삼십 초 정도는 봐줘야지.
아, 진짜야?
어.
우리가 광고를 봐야지 얘가 수익이 있는 거야?
어, 그거. 아, 당연하지. 그거 건너뛰면 안 되지.
야, 뭐 자본주의야 유튜브는.
아, 광고 그냥 붙으면 되는 줄 알았지.
건너뛰면 안 돼. 건너뛰면 안 되고. 근데 뭐 삼 분짜리 이런 거 다 봐주진 말고.
근데 더 좋은 거는 거기 광고 사이트 들어가 주는 거.
아, <laughs> 너무 전문가야. 형은 몇 살?
칠십이 일.
<laughs> 거의.
코로나 때 태어났어.
<laughs> 카메라.
즐거운 세상.
너도 이제 꿈이 유튜버예요 하는 날이 올 거야. 이제.
수박, 수박 멜론?
몰라, 그런 거라고 들었던 것 같아.
생긴 건 늙은 오빠같이 여기.
먹어봐.
음.
끝맛이 더 달아요.
음. 참외네 겉에는.
그러니까 짬매 같지?
근데 속은 메론이네. 근데 엄청 다네.
응. 은호 잘하는 거 해줘. 전 아저씨한테.
벌써 있어? 잘하는 게? 아, 제대로 날리네.
막, 막 자고 일어나면 막 이러고 이래 막 양손으로.
<laughs> 이게 그 세상에 대한 거지.
<laughs> 코로나에 대한.
더러운 세상. <laughs> 날려, 그냥 날려. 화목해 보이게.
옷이 다시 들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거 병 반찬통. <laughs> 반찬통 화병이 아니라 반찬통.
야, 밑에 곰팡이 찍지 마. <laughs> 저 아저씨 누구야?
안녕하세요.
욕 한번 해줘.
여행자 존입니다. 은하야, 훌륭한 유튜버가 되라. 나를 밀어줘. 빨대 꼽자.
<laughs> 칠십일 대한테 빨대 꼽는다는 소리 하고 있다. <laughs> 어, 귀 막어, 귀 막어, 귀 막어.
인형 같아, 너 진짜 인형 같아. 애들은 자는 모습이 제일 이쁘다더니 진짜네, 진짜 인형 같다.
맞아. 이뻐?
비현실적이다. 아니, 현실감이 없어. 그 피부랑 이런 게.
그죠? 피부 진짜.
오.
애들 있는 집 가서는 그런 얘기만 하면 부모들 다 좋아해.
아, 나 좋아해. <laughs>
이거 바지락 술찜 어때요? 지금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오, 바지락 술찜.
응.
아, 이렇게 오는구나.
바지락 술찜이야?
응.
바지락 술찜 있으니까 탕은 상 없어도 되겠네. 아니 근데 <laughs>
넌, 너는 이거 그거 되게 지금 회피하는 거야. 봐, 골라봐 이러면 다 못 고른다니까?
아니, 그래서 내가 랜덤 뽑기를 하는 거야.
진짜 그냥 그걸로 할까 그러면?
룰렛 한번 굴려? 피자, 초밥, 햄버거 감티, 치킨, 떡튀김, 양장피 탕수육, 짜장면, 족발국산. 잠깐만, 막 누르지 마. 시작하면 눌러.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점저는 과연.
왜 피자야?
어, 잠깐만. 야, 치킨 안 나온다. 양탕피다 이거. 어?
떡, 떡볶이야 떡.
야, 넘어갔다. 넘어간다.
뭐야, 뭐야.
양장피.
중국집으로 가자.
양장피 탕수육 짜장면.
야.
왔어요. About China. 우리 차이나에 대해서 좀 친해져 볼까? 와, 이거 뭐 봉골레 파스타 같은데?
파스타!
<laughs> 오, 양장피, 군만두, 탕수육,
파스타!
아, 오디오에 섞이지 말라고.
짬뽕 국물, 짜장면. 양장피 오랜만이네.
설마 나랑 먹고 안 먹은 거 아니야?
언제 먹었지 우리? 아, 그때?
중국집?
맞아.
<laughs> 꽤 오래 안 먹었는데?
<laughs>
<laughs>
내가 짐볼 태울게. 짐볼 타면 돼. 아니면 오빠가 좀 타.
진짜 짐벌이 불쌍해. 야, 짐벌이 너무 불쌍하잖아. <laughs> 욕하고 있어. 지금 표정이 나 지금 보여.
천천히 가세요.
졸려 졸려 졸려.
졸려 졸려.
안녕.
얼굴 부었어.
<laughs> 되게 졸려.
구독자 여러분, 드세요. <laughs> 오케이.
오빠 잘 가요.
어, 잘 먹고 잘 놀고. 노가다 화이팅. 오늘 안녕. 안녕. 바이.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뭐 결과적으로는 그냥 친구집 놀러 온 게 됐네요. 데카트론에서 팔토시랑 모자 하나 사고, 애초에 시작한 거는 자전거 타면서 돈 벌기였는데 여덟 시 반이네. 여덟 시 반. 세 시쯤 왔으니까는 거의 이제 폭풍 수다 지금 떨다가 집에 가고 있습니다.
브이로그 끝.